이렇게 택배가 두 개가 왔는데요. 하나는 시즌 그리팅이고 하나는 제가 바인더를 새로 샀는데 어쨌든 이거 바인더예요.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진짜 지금 너무 아이고 씨. 이거는 큐비에서 샀고요. 랜덤 포토카드는 민영 오빠가 나왔어요. 너무 예쁜데? 미쳤다. 이번에 아주 작정을 하셨어요. 근데 너무 비싸다. 뜯어볼게요. <gasps> 대박. 일단 이거는 부채 같고요. 부채 한번 열어볼게요. 어머, 나 여름에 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다 멤버들이 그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좋아, 좋아. 또 이렇게 센스 있게 또 파란색이야. 또 약간 계열이 블루 계열이긴 한데 어, 너무 예쁘다. 저 구성을 잘 모르거든요. 이게 새롭게, 좀 새롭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열 때 구성품을 일부러 안 봤어요. 연하장 엽서겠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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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미쳤다. 도전에 겁먹지 않는. 제가 이번에 자취방 이사를 하는데 요런 거 달려 꼭 엽서랑 넣어놔야겠어요. 진짜 글씨 진짜 예쁘지 않아요, 혜지 오빠? 아, 미쳤어. <laughs> 저랑 같이 기다려줘서 너무 고맙대. <laughs> 저 옛날에 시그에 마스킹 테이프 있었던 거 있잖아요. 그거 아직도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포카인 것 같은데 초상 엽서 소. 아, 야, 웬일로 이런 거 잘 내주냐? 약간 이게 패키지가 좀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케이스도 너무 예쁜데? <gasps> 미쳤어. 미쳤어. 요즘 이렇게 유광으로 내주니까 얼마나 좋아. 아, 진짜로. 카드 너무 예쁘다. 맨날 무광으로 내주고 크기도 이상하게 내주더니만 요새 조금 정신을 차렸나 봅니다. 이거. 얘는 뭐죠? 인생. 아, 이게 그거구나. 인생 세 장면. <laughs> 이것도 진짜 예쁠 것 같아. 어머, 쉣. <gasps> 어머. 아, 이게 같이 찍었던 게 이거구나. 인생 세 장면 그거구나. 너무 예뻐. 이거는 포, 옆, 아, 기록 수첩. 이거는 조금 유용하게 쓸 것 같은데, 제가.
아, 이렇게 또 이렇게 달력이랑 이렇게 일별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기록을. <laughs> 탄신 너무 귀엽다. 탁상 달력! 얘도 얘는 제가 진짜 유용하게 쓸 아이인 것 같아요. <gasps> 양, 양이래. 그 내용물이 뭔가 많다. 옛날하고는 좀 뭔가 다른데 옛날에는 너무 좀 별로 쓸데없는 거를 좀 많이 구성해놓고 비싸게 팔았는데 요, 이번에는 좀 괜찮은데요? 아! 여러분 미쳤다. 아, 이렇게 다 쓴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진짜 조선시대 사람 같아. 음, 이렇게 마지막. 아, 미쳤다. 아, 눈물 나. 이렇게 너무 예쁘게 이번에 잘 해줬네요. 어, 얘는 뭐죠? 아, 스티커 같아요. 붙이라고 하는 스티커. 얘는 따로 뜯어보지는 않을게요. 아, 여기 그 아까 이 스티커로 막 목표를 막 하면 이거 막 붙이는 것 같아요. 뭐 다이어트면 다이어트, 뭐 아침에 운동이면 운동, 약간 이런 스티커 이런 그런 것 같고, 사진첩, 이게 제일 기대가 됩니다. 무엇보다도 사진이 제일 기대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아씨, 여러분, 내가 찢어먹었어. 어떡해? 아, 너무 예쁘다. 이런 흑백도 너무 예쁘고. 아, 개웃겨. 여러분 진짜 미쳤다. 이번 시즌 그리팅.